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안종현 경매티비 안종현입니다. 이번 진행 중인 경매 물건입니다. 아, 제목이 선순위 전세권자의 임의경매 신청입니다. 선순위 전세권임에도 불구하고 전세권자가 전세권에 기한 임의경매 신청, 즉 공동주택, 아파트 등 공동주택 아니십니까? 여기에 전세권이 설정된 경우는 그 전세권에 의해서 직접적으로 임의경매 신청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세권자는요, 임의경매 신청을 안 하고 법원에다가 전세금 반환 청구 소송을 제기합니다. 그리하여서 법원으로부터 판결문을 받아요. 그리고 그 판결문 가지고 전세 목적물을 강제경매 신청하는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경우는 논외로 합니다. 그런 경우 상당히 좀 조심을 하셔야 되는데, 본 사건 같은 경우는요, 물건지가 경상남도 진주시 신안동에 소재하는 이십삼 평형 아파트입니다. 그리고 밑에 보시니까 사건 번호가 진주지원 이천이십 타경 팔천오백오십사 호 임의경매 사건이고요. 이 차 매각기일이 이천이십일 년 팔월 구일입니다. 팔월 구일이면은 팔월 둘째 주 월요일입니다. 선순위 전세권자가 임의경매 신청한 그 사례에 대해서 경매정보지를 가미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선순위 전세권자가 어, 임의경매 신청한 그런 경우입니다. 예, 이 보시면은, 어, 채권자 나와 있거든요. 채권자. 아, 채권자 해가지고, 어, 이게 보시면은, 어, 이 채권자 나와 있죠. 이 한 땡땡 법인입니다. 법인에서 이 청구 금액은 이제 조금 이따 보여드리겠습니다만은 청구 금액이 전세권자입니다. 이 법인은 전세권자인데 최초 일억 삼천만 원으로 해서 전세권 설정을 하였다가 전세 금액을 이천오백만 원 정액을 해서 일억 오천오백만 원이 예, 되었습니다. 여기 상태에서 보시니까 이제 청구액이, 예, 제가 조금 전에 말씀 안 드렸습니까? 일억 오천오백만 원이더라. 아, 법인에서 이렇게 이제 경매 신청을 하였다는 것이지요. 근데 본 사건 같은 경우 보니까 이 차 매각기일이 이천이십일 년 팔월 구일입니다. 에, 일 차 최저 가격이 일억 오천만 원이고, 근본에 일 회 유찰에 따라 가지고 이십 퍼센트 저감됐죠. 그래서 일억 이천만 원이 최저 매각 금액이면서 이 금액의 십 퍼센트에 해당되는 천이백만 원을 입찰 보증금으로 지참하셔가지고 경매법정 가셔야 됩니다. 입찰, 이 물건 입찰 참여하시는 분들은요. 본건의 전용 면적이 오십구 점 팔 제곱미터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어, 십팔 점 영구 평인데 이게 이제 통칭 삼평형으로 어, 불려진다. 일단 그렇게 좀 이해를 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다시 화면을 조금 어, 네, 줄이고 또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니까 역시 이제 화면을 좀 정, 확대하겠습니다. 여기 보면은 한 땡땡땡 법인입니다. 법인에서 배당은 없어요. 배당은 없는데 이게 우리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전세권도요, 이게 그 또 제가 운영하는 그 NAVER 카페가 있습니다. 건강한 부자클럽이라는 그 카페가 있는데 그 카페 회원분들 중에서도 보면요, 전세권이 좀 헛갈리는 모양이라. 이게 그렇게 헛갈릴 것도 아닌데, 그렇게 어려운 것도 아닌데 말이죠. 그죠? 그래서 이 전세권자가 경매 신청했다 이거죠. 전세권자가 아, 여기 보시면 이렇게 밑에 보시게 되면은 전세권 해서 또 여기 일억 삼천만 원 전세권 설정했다가 이천오백 정액 해서 일억 오천오백만 원 됐습니다. 이 상태에서 임의경매 해가지고요, 법인에서 경매 신청했다는 것이지요. 근데 배당 요구를 안 했네. 배당 요구 안 해도요, 전세권자가 경매 신청하면요, 이것은 배당 요구 한 것으로 봅니다. 우리가 아주 간단하게 이해하자 이거죠. 전세권자한테 가서 물어봅니다. 당신 왜 경매 신청했어? 그러니까 내 전세금 배당 받으려고 경매 신청했다 이거죠. 아, 그래? 근데 이때 여기서 중요한 사항은요, 민사집행법 규정을 보게 되면요, 선순위 전세권자는 경매 신청에 따른 배당 요구를 했단 말이죠. 배당 요구를 하면은, 배당 요구를 하면은 무조건 소멸이에요. 조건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무조건 소멸이라는 것은 그 사람이 자기 전세금 전액을 받든 못 받든 무조건 소멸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선순위 전세권자가 배당 요구를 안 해요. 가만히 있어요. 그러면 그 전세권자의 전세금액은 무조건, 그것도 조건 없습니다. 무조건 낙찰자가 백 퍼센트 다 끌어안는다는 겁니다. 인수한다는 겁니다. 그죠? 예. 그런데 본건 같은 경우 보니까 전세권자인 법인에서 이렇듯이 임의경매 신청했다 이거죠. 자기네 전세금 일억 오천오백만 원인데, 예, 임의경매 신청을 여기 보시면 일억 오천오백만 원 나왔습니까? 일억 오천오백만 원. 음. 일억 오천오백만 원 돌리도 해가지고 경매 신청했다는 것이죠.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경매 신청했으니까 배당 요구 한 것으로 보고, 배당 요구 했으니까 당신은 또 경매시 매각으로 소멸된다 이거죠. 매각이 언제 낙찰자가 대금을 납부하면요, 민사집행법 제백삼십오 조 규정에 의해서 어, 소멸돼 버린답니다. 즉 전세권이 없어진다 이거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따라서 이 본사건 같은 경우에 있어 가지고 에, 이 물건이 이제 전세 금액이 일억 오천오백이란 말이죠. 그죠? 일억 오천오백만 원인데 앞으로 잠깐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제 앞으로 잠깐 넘어가 가지고 어, 보시게 되면 이제 여기서 어, 제가 판서를 좀 하겠습니다.
에, 감정 가격이 보시면 일억 오천만 원이란 말이죠. 근데 이 전세권자의 전세 금액이 일억 오천오백이란 말이죠. 이게 어떻게 배보다 배꼽이 커요. 근데 이 물건 현재 매매 가격이, 본건은 십일 층입니다만은 매매 가격이 말이지 일억 오천만 원에서 일억 육천만 원 이렇게 그 실제 거래가 있어요. 이게 이제 국토교통부 그 실거래가 사이트에서 이렇게 조사가 되었습니다. 일억 오천만 원, 일억 육천만 원인데, 어, 이거 봐가지고 근본에 일억 이천만 원이란 말이죠. 그죠? 야, 그런데 봐가지고 우리는 입찰 금액은 이렇게 보셔야 됩니다. 입찰가 결정하는 데 있어 가지고는요, 서울 수도권 같이 말 그대로 좀 부동산 가격이 막 들쭉들쭉 하는 그런 지역은 좀 때로는 봐서 질러도 괜찮습니다. 왜 지르느냐? 그러니까 아주 경쟁이 치열하니까 일단 내가 지르고 나서 육 개월 내지 일 년 지나면 또 지가 올라가 버린다, 이게 가격이. 그런데 그 이외의 지역이란 말이죠. 제가 이런 말씀 드린 데서 지방에 계신 분들을 없이 여기는 거 아닙니다. 다른 지방 같은 경우는 보면요, 부동산 가격이 잘 안 오른다 이거지. 그런데 에이, 나는 낙찰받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확 질러버려. 그런 사람들 경매 투자해가지고요, 돈만 못 법니다. 제가 보는 관점에 있어서는 일억 오천만 원이라 그러면 한 일억 한 오천오백 정도를 매매 금액을 봤다 했을 때 과연 얼마를 내가 입찰 가격을 어, 결정해야 될 것인가. 그럼 예를 들어 가지고 만약에 이걸 내가 한 일억 사천만 원 선에서 낙찰 받았다 치자 이거지요. 그죠? 일억 사천만 원에 낙찰 받았는데 전세권자 이 사람의 정, 어, 청, 전세금이 얼마입니까? 일억 오천오백만 원이죠. 그죠? 그럼 일억 사천만 원 가지고는 이 사람 전세금을 전액 다 만족 충족을 못 시키잖아요. 그죠? 그럼 따라서 전세권자가 일억 사천만 원 전액을 다 배당받는다 손치더라도 천오백만 원에 대해서는 미배당, 미회수입니다. 그럼 과연 이 천오백만 원을 낙찰자 인수해야 되는가? 인수 안 합니다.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전세권자가 경매 신청한다는 것은 배당 요구한 것으로 본다 이거지. 배당 요구하여서 그때 민사집행법 구십일 조입니다. 민사집행법 구십일 조 제사 항 단서 조항에 의하면요, 아, 전세권자가 배당 요구한다면은 전세권은 경매시 매각으로 소멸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매각으로 소멸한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 물건을 일억 사천만 원에 낙찰받아가지고 법원에 대금을 딸깍 납부했습니다. 대금을 납부한 때가 매각이에요. 매각되는. 매각이 뭡니까? 그 부동산이 파, 팔, 저 팔린 때, 즉 소유권이 바뀐 때라는 것이죠. 그죠? 예. 그러니까 일억 사천만 원 내가 납부했어. 그러면 딸깍 민사집행법 백삼십오 조 규정에 의해 가지고 이때는요, 낙찰자 자기 앞으로 등기를 안 하더라도 이 부동산은 내게 되는 겁니다. 낙찰자 거에 된단 말이죠. 그러면 매각으로 소멸한다 그러면 전세권 소멸해버리죠. 소멸한다 그러면 과연 낙찰자 입장에서 천오백만 원을 전세권자한테 주고 싶어도 전세권자 만나서 위로를 하는 것이죠. 내가 당신한테 잔세 전세금 일억, 저 천오백만 원 주고 싶은데 내가 대금 납부함으로 인해서 매각으로 어, 내가 소유권 취득했단 말이죠. 그럼 당신 전세권 말소 소멸되지 않느냐. 그럼 전세권이 없는 상태에서 내가 어떻게 당신한테 천오백만 원 주느냐 말이지. 응?
이런 식으로 이야기하면 전세권자는 잭소를 못합니다. 또 하나 더 뭐냐면은 이 그 썸네일 제목이 말이죠. 법인이 전세권자이면 입찰하라. 입찰하리. 어, 좀 건방지게 반말했습니다. 죄송합니다. 괜찮아요. 봐가지고 법인이 전세권자인데 또 법인이 임의경매 신청하였다면 이런 식으로 옵션이 또 붙습니다. 법인이 전세권자인데 법인이 임의경매 신청했다면 입찰 들어가라 이거죠. 그래서 입찰 들어가셔가지고 본사안처럼 일억 오천오백만 원의 전세금액인데 일억 사천만 원에 내가 낙찰받았다. 그럼 나머지 천오백만 원 인수 안 하고요. 그대로 뭐 입찰 뭐 들어가시면 된다 이거죠. 제가 조금 전에 말씀을 안 드렸습니까? 야, 뭐가 이런 물건 일억 사천만 원 낙찰 되겠어? 그거 더, 더 높게 써야지. 그럼 뭐 이렇게 지방 같은 경우는 뭐냐, 큰 실익이 없어요. 봐가지고 매매 가격에 준하는 금액으로 입찰가 결정해서 입찰하시잖아요. 그죠? 그럴 바에 차라리 그 동네 중개업소 가셔가지고요. 일반 매물 저 여러분들이 어, 부동산 중개업소에 딱 가가지고요. 예? 중개업소 사장님들한테 말이죠. 허, 대접 받으시면서 어? 사인 쫙 멋지게 하시는 게 낫지. 법원 경매는 말이죠. 몇 번 해보신 분들은 잘 아실 겁니다. 요즘 아마 법원은 좀 분위기가 많이 바뀐 걸로 알고 있는데, 그래도 내 돈 내고 내가 그 부동산을 내가 가져오는데도 불구하고 법원 가서 인사를 한다니까요. 이런 현상이라니까요. 요즘 좀 많이 바뀌었어요. 옛날, 옛날 같은 경우는 막, 제가 한 삼십 년 전에 입찰 참여할 적에는요, 그때는요, 완전히 이건 뭐 이상한 동네였습니다. 지금 많이 바뀌었겠지요. 그죠? 예. 그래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반 매매에 의해서 부동, 그 부동산을 매입하는 거하고 조금 차이가 있다는 겁니다. 그죠? 예. 그런 점을 감안하셔가지고 특히 이런 유형의 물건은 말이죠. 지방에 있는 물건이다 보니까 가격이 말이죠. 서울 같은 경우는 이제 아파트 삼십 평대가 이제 거의 다 두 자리 숫자라 저 형성되잖아요. 십억대. 이런 식으로, 야, 진주 이쪽에도 보니까 막 하룻밤 자고 나니까 막 이천만 원, 삼천만 원 올라간다. 그때 질러야죠. 그럴 땐 질러야 됩니다. 진짜입니다. 그때는요, 왜 그러니까 현재 매매 가격이 오억이다. 어? 그런데 하룻밤 자고 나니까 값이 팍팍 튄다 이거죠. 이런 지역은 말이죠. 여러분들 그 부동산 그 중개업소 가보십시오. 매물이 있는가 없는가? 없어요. 매물이 있다 손치더라도 집주인 입장에서 어 이거 봐라. 하룻밤 자고 나니까 천만 원 올라가네. 그럼 전화를 띠리릭 합니다. 어디다 부동산 중개업소에다가 사장님 나 그 물건 나 안 팔아. 물건 회수해버립니다. 물건 없어요. 그러던 차에 법원 경매시장에 요런 물건이 나왔다 했을 적에 아싸 하면서 푹 이때 이렇게 지르는 겁니다. 지르는 거 아무 때나 지르는 게 아니라니까요. 그죠? 그죠? 일단 그렇게 여러분들 좀 에, 이해를 하시면서요. 여기서 이 사건 같은 경우는 뭐 제가 보는 관점에 있어서는 여기 매매 가격도 좀 보여드리겠습니다만은, 어, 매각 물건 명세서는 보시면요. 어, 매각 물건 명세서는 보시니까 뭐 작성일자, 최선순위 설정일자, 배당요구 종기일자 이건 항상 보여드린다고 그랬습니다. 이런 부분을 여러분들 항상 신경을 쓰셔야 된다는 것이지요. 여기 보시니까 전세권자 해가지고요. 예, 전세권자 나와 있네요. 전세권자에서 여기 보시게 되면은 점유자 성명해가지고 한 땡땡땡 이 법인입니다. 아, 주식회사고요. 다음 경매 신청 에, 채권자 뭐 이렇게 또 나와 있네요. 그죠? 나와 있고, 어, 그 다음에 우측으로 가보니까요. 에, 보증금액이 얼마 나와 있습니까? 일억 오천만, 일억 오천오백만 원 나와 있습니다. 전세권자 이렇게 나와 있고요. 자, 이 상태에서도 우측으로 가보니까 확정일자는 아니죠. 이게 확정일자가 아니고요. 이게 전세권 설정 등기 날짜입니다. 전세권 설정 등기 날짜인데, 에, 우리는 항상 매각 물건 명세서를 보시면서 뭐 봐가지고요. 대항력 있는 임차인이나 선순위 전세권이 있다 했을 적에는요, 배당요구 종기를 딱 보셔야 돼요. 이천이십일 년 이월 팔일이죠. 그죠? 근데, 어, 배당요구 날짜에 배당요구를 했다는 게 표시가 안 돼 있잖아요. 그죠? 야, 배당요구 안 했네. 근데 제가 조금 전에 말씀 안 드렸습니까? 선순위 전세권인데 배당요구를 안 했다 손치더라도 본인이 경매 신청하였다는 것은 자기 책 전세금액을 회수하기 위한 것이기 때문에 이것은 배당요구 한 것으로 갈음한다. 일단 그렇게 여러분들 좀 이해를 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그 정도 매각 물건 명세서는 뭐 이 정도 뭐 보시면은, 에, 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또 다음 페이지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게 이제 매매 금액이 나와 있잖아요. 그죠? 매매 금액이 나와 있는데, 이게 보시게 되면은, 에, 일억 육천만 원, 그죠? 일억 육천만 원 나와 있네요. 일억 육천만 원 나와 있고, 일억 사천오백만 원, 일억 오천만 원. 예, 그래서 저는 뭐 보통 일억 한 오천에서 일억 육천 정도 하지 않겠느냐. 예, 보니까 칠 층이고요. 일억 오천이 십사 층입니다. 이것도 층수에 따라서 뭐 들쭉날쭉 하나이죠. 오히려 칠 층 낮은 층이 일억 육천이고, 이게 이건 현장에서 여러분들 답을 구하셔야 됩니다. 현장에서 이런 물건은 저는 그렇게 봅니다. 내 집 마련 차원에 있어 가지고요, 부동산 중개업소에서 일억 오천만 원에 그 사인을 한다 이거죠. 그럼 내가 일억 한 사천만 원에 쓴다 그러면 천만 원 싸게 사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또 두 번째, 법인이 전세권자다 그러면 그 명도하는 게 쉽겠습니까? 어렵겠습니까? 쉬워요. 아. 왜냐면 법인이 그 전세권 설정했다는 것은 그 목적물에 법인의 직원의 숙소를 사용하게 하기 위해서 전세권 설정했단 말이죠. 근데 직원한테 가 방 빼했을 적에 지가 무슨 뭐 저 법인에 저 충성할 일이 있다고 말이지. 목숨 걸고 나는 못 빼하면서 말이지. 프로판 가스통에다 불 붙이고 그런 일이 절대로 없다는 것입니다. 그죠? 그래서 명도하는 게 괜찮아요. 쉽다니까. 오히려 예를 들자면요, 만약에 명도 협조, 협조 안 해준다 그러면요, 그 법인 그 홈페이지 들어가 자유 게시판에 들어가면 글 써버려요. 가가지고 내 이 물건 낙찰 받은 사람인데 방 안 빼준다 뭐 이런 식으로 한다든지, 또 열받으면 또 청와대 게시판에 글 써버려요. 괜찮습니다. 아, 있는 사실이잖아요. 그죠? 어. 내가 내 돈 내고 내가 이 부동산에 대한 소유권을 취득했는데, 소유권을 취득했는데 왜 내가 너로 인해 가지고 내가 침해 손해를 입느냐. 그걸 가만히 앉아서 당할 수는 없는 거 아닙니까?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렇게 보시면서 이게 매매 금액이 아마 한 일억 한 오천에서 일억 육천 정도 되지 않겠는가. 근데 이게 보니까 전세도 보면 말이죠. 전세도 보면 상당히 참 이게 싸요. 봐가 비싼, 거의 비슷합니다. 여기도 보시니까 보증금이 일억 오천이거든요. 일억 사천오백, 뭐 또 보니 일억 천만 원 들쭉날쭉합니다. 일억 삼천오백 하니까. 그래서 기왕이면 저는 그렇게 봅니다. 이제 이 뭐 전세 사는 그런 상황이 된다면 여기다 돈 조금 얹어 가지고 뭐 낙찰 받을 수도 있고, 아니면 또 어, 전세 금액이나 어, 매매 금액이나 거의 비슷하다더라 이랬을 적에는 뭐 소위 갭 투자 그런 관점이 있어 가지고요, 어, 또 투자를 할 수도 있지 않겠느냐. 오히려 일억 사천만 원에 낙찰 받아가지고 일억 오천만 원 전세 놓는다? 뭐 이거 천만 원 돌아버리잖아요. 그죠? 전세권 설정해줘요. 그, 그, 그분한테. 전세권 임차로 들어오는 사람들한테 말이죠. 전세권 설정해 주시면은 뭐 간단하지 않느냐 하는 그런 생각을 가지게 됩니다. 일단 그렇게 보시고요. 어, 또 이제 다음 페이지로 보게 넘어가 보겠습니다. 부동산 점유 관계 나와 있는데요. 본건 여기 보시게 되면요. 전입세대 열람 결과, 어, 열람 결과 내역 없음. 뭐 어쨌든 우리가 주거용 부동산 같은 경우는요, 세대 열람을 반드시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밑에 보시니까 전입세대 열람 내역 나와 있지 않습니까? 전입세대 열람 내역 나와 있는데요. 이 본건 보니까 여기 보시면 경상남도 진주시 석감로 삼백십 동 여기 십일 층입니다. 십일 층 되어 있고요. 여기 보시면은 해당 주소의 세대주가 존재하지 않음 나와 있지 않습니까? 존재하지 않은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어떻게 한다 하더라도 이게 믿으면 안 됩니다. 안 되고 내가 또다시 발급받아 보시는 것이 어떻게 하는가 하는 그런 생각을 가지게 됩니다. 자, 본 사건에서 위치입니다. 위치도인데요. 위치도인데 이게 보시게 되면은 이제 북측으로 해가지고, 아, 북측으로 해서, 에, 창원지방법원 진주지원이 있는데요. 만약 이 물건에 입찰 참여를 하신다 그러면 여기, 여기, 여기 가셔야겠죠. 그죠? 그 북측으로 신안초등학교, 진주여자중학교, 진주교육대학교, 이게 저 진주 남강입니다. 남강. 예, 남강 있고, 밑에 보니까 초, 학교는 많네요. 초등학교, 진주제일중학교 있고, 여기에 보니까 본건이 이, 여기 신안주공 삼 차 아파트입니다. 삼 차 아파트다. 일단 그렇게 여러분들 좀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럼 또 다시 다음 페이지를 보셔가지고 전경을 보시죠. 이게 뭐, 어, 깔끔하게 생겼죠. 요, 본, 요 아파트의 십일 층입니다. 아, 십일 층에 소재해 있는데요. 이건 제가 다음 road view를 통해 가지고, 어, 다음 road view NAVER인가요? 하여튼 그 road view를 통해 가지고 에, 위치를 다시 한번 더 여러분들에게 잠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화면에서 보이시는 게, 에, 이 건입니다. 이 건, 이 건. 이 아파트인데요. 여기에서, 어, 제가, 어, 옆으로 가서 앞으로 조금 직진해 보겠습니다. 본건이 보면은, 네, 삼백십 동입니다. 여기 보시면 이제 이게 삼백십 동이지 않습니까? 삼백십 동이고, 삼백십 동의 그 삼 호, 사 호 라인입니다. 삼 호, 사 호, 이게 삼 호, 사 호 라인이지 않습니까? 요 본건의 십일 층에 해당한다. 그 주변 보니까 뭐 아파트 단지로 이렇게, 아, 돼 있고, 어, 주차는 뭐 지상으로 이제 주차를 하는 것 같습니다. 아, 위치, 어, 주변 상황은 이 정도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어, 이상, 어, 경상남도 진주시 신안동에 소재하는 이십삼 평 아파트입니다. 전세권자, 선순위 전세권자가 경매 신청하였는데 전세권자의 전세금 일억 오천오백만 원입니다. 그거 이하로 낙찰받더라도 나머지 전세권자의 전세금과 차액은 낙찰자가 인수를 하지 않아도 된다는 그런 이런 유형의 물건 상당히 많습니다. 제가 또 그전에 다른 영상물에서도 뭐 말씀드렸습니다만 이런 유형의 물건이지 않습니까? 그 특 법인이 전세권자인 경우 또는 자연인 개인이 전세권자인데요. 이 사람이 전, 전입신고를 안 했어. 음, 이런 물건들 많아요. 그 이런 물건 뭐다? 예를 들자면 전세금액이 오억이다. 근데 이걸 예를 들어 내가 사억에 낙찰 받아버렸어요. 그럼 나머지 일억 안 줘도 된다니까요. 음, 전세권자한테. 그 단 조건이 전세권자가 임의경매 신청하였다는 그런 가정전제하에서, 또 두 번째 법인 같은 경우도요. 예, 주택임대차 보호법 규정으로 보게 되면요, 중소기업 기본법에 의한 중소기업 같은 경우는 직원의 숙소를 사용하기 위해서 임대차 계약 체결할 수 있습니다. 그럼 법인은 임차인의 지위를 가집니다. 그런데 이 법인이 임차인으로서 대항력을 가지는 시기는 언제나니까 그 법인의 직원이 전입신고를 해야 된단 말이죠. 전입신고하면 그 다음 날부터 대항력이 발생됩니다. 그래서 법인이 전세권자도 어 전입신고 없네, 끝난 거예요. 개인이 전세권자도 어 이 사람도 전입신고 안 했네, 근데 이 사람 자, 다이렉트로 임의경매 신청했네, 이것도 끝난 거예요. 예, 법인이든 개인이든 전, 전입신고를 안 했다더라 그러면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전세금 이하로 낙찰받더라도 그 차액에 대해서는 낙찰자는 전혀 부담을 해줄 필요가 없다. 이런 유형의 물건에 대해서 앞으로 계속적으로 지속적으로 여러분들에게 물건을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물이 도움되셨다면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안종현이 말씀드렸습니다. 네, 고맙습니다.